소리예요. 유신이시죠, 유튜브죠. 유튜브를 통해서 어, 저거 하고 그 일반적인 뭐 우리나라 말로 검색한다기보다는 아무래도 미국에서 이런 드릴이나 어, 훈련 방법 그리고 과학적인 뭐 이런 분석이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와서 그 뭐 pitcher analysi, analysis라고 검색을 한다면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올라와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아까 전에 탕으로 해서 그 내용과 원리를 잘 융합을 해서 선수들한테 이제 잘 설명을 해주고 있는 편이고, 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아 이것만 봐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이라서 그렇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는 이제 수비 파트니까 수비 파트에 대한 거를 이제 먼저 좀 찾아보죠.
음,
유튜브, 저도 유튜브 많이 찾아보고, 그 다음에 뭐 제, 제가 뭐 해봤던 거.
음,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코치님들한테 뭔가 기술적인 것보다는 뭔가 정신력을 많이 강요받아가지고 뭔가 기술이라기보다는 진짜 정신력만 가지고 좀 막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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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기술도 알려주셨겠지만, 근데 조금 뭔가 그때 당시에 아마 강구 씨도 그럴 건데 아마 연구를 많이 했어요.
음,
혼자 되게 아 어떻게 하면 잘할까라는 거를.
음,
왜냐면 그때는 뭐 레슨장도 없고 뭐 주변에 뭐 야구 선수한테 받고 싶어도 이렇게 뭐 접근할 방법이 없고 뭐 해봤자 시도해본 것 중에 내가 정말 좋았던 거, 그리고 정말 안 좋았던 거는 과감하게 그냥 버리고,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저보다 조금 높으신 코치님들한테 한번 요 방법이 어떻겠냐, 요 방법은 어떻겠냐, 그러면 또 그분들도 아 거기서는 요거까지 추가해주면 더 좋더라, 이런 또 답을 받으면 제가 거기서 한번 또 종합적으로 한번 좀 만들어, 만들어 보죠. 저만의 스타일로. 그래갖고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브리핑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 때문에 하는 거니까 우리가 이 계획을 이거는 뭐 팔 주짜리야 사 주짜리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많지는, 많, 많이는 안 시켜요.
음,
많이는 안 시키지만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스케줄을 주거든요.
음, 음,
왜냐면 도중에 한 번에 많이 해버리면 <laughs> 또 수비 같은 경우에 너무 힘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꾸준히 갈 수 있는 거 위주로 조금 이렇게 그렇게 막 유튜브랑 뭐 그러니까 저는 반대로 일본 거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왜냐면 일본의 대학에서 나오기도 했고, 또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우리나라에서 알고 있는 게 일본은 잔재주다, 잔야구를 많이 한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 그러지 않거든요.
음.
가면은 오히려 저희보다 뭐 몸은 좀 말랐지만 스피드와 이제 또 요새는 근력 운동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일본 선수들도.
우리가 현대 일본 야구에 대해서 오해가 많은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칠십, 팔십 년대 막 그 지금 어, 지금 정말 원로 세대들이 일본 야구 영향을 받았던 그 수준에서 자꾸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일본 음, 음,
네, 맞아요. <laughs> 음, 네, 맞아요. 많은 변화를 줬어요, 야구에. 그래가지고 그것도 또 일본에 또 감독님, 그러니까 저 나왔던 대학교 감독님이나 그 코치님들 가끔 이제 요즘 라인 있잖아요.
음,
라인.
음,
라인으로 이제 연락하면서 동영상도 서로 주고받으면서 뭐 그런 것도 많이 배우고.
음, 음,
서울고 같은 경우는 를 통해서 스케줄 전반적으로 짜는데 감독님도 정말 많이 배우고 배우려고 하시고 또 선수들을 위한 훈련 프로그램을 많이 가지고 오세요.
음, 음,
그리고 또 거기 있는 코치들까지 이렇게 같이 접목을 해서 어, 훈련 단위를 한 일주일 단위로 막 이렇게 다양하게 막 했었었는데 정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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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훈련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정리가 안 되니까 훈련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좀 우왕좌왕하고 이게 좀 질서 있는 훈련이 아니라 굉장히 그냥 적응하다가 맞춰버리는 그런 상황도 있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훈련 프로그램을 바탕으로 해서 선수들에게 훈련을 진행하는 거는 좋다고 생각하지만 아 이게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제가 한번 전지훈련장 가가지고 감독님께 정말 충분히 이런 부분도 저런 부분도 잘 아이들이 적응할 수 있게 어느 정도 좀 시간만 준다면 이런 다양한 훈련도 좋은 효과로 가지고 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한다라고 한번 건의를 드렸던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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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나쁘다 저게 나쁘다라는 건 절대 아니고 그런 과정을 또 겪으면서도 저희도 또 좋은 스케줄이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음, 음,
그래서 트레이너 코치가 아주 좋은 말을 하는 게 정말 좋은 스케줄은 많은 고민 속에서 나온다 라고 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 네, 이게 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저희 선수가 총원이 육십 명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또 진행을 하지 않으면 예, 한 타이밍에 또 많은 선수들이 또 모여가지고 훈련 진행도 또 잘 많이 밀리게 되고 또 밀리다, 네, 또 밀리다 보니까 효율성 있는 훈련이 또 되지도 않고 그러니까 파트별로 이런 식으로 또 다 나눠가지고 좋은 훈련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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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슬렁거리는 애들이 막 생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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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또 이렇게 해야 하고.
유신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서울고처럼 여러 가지 장비를 활용하고 그러지는 않아요.
음,
왜냐면은 또 감독님만의 또 야구에 대한 방향이 있고 또 있으시니까 또 그게 전통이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유신에. 그러면은 이제 제가 처음 갔을 때 약간 고민했던 게, 아, 그러면은 이 속에서 그러니까 생각만 좀 바꾸면은 그래도 뭐 예를 들면 야수도 집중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음, 음,
잡는 것만 하든지 뛰는 것만 하든지 던지는 것만 하든지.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아이들한테 오늘은 잡는 거 위주로, 그러면 던지는 거를 확 줄여요, 저는.
음, 음, 음,
그러니까 왜냐면 던지는 게 너무 많다 보면은 야수도 과부하고 오기 때문에 적당히 좀 던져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할 때는 하지만 물론 이제 잡는 거 위주라고 하면은 잡는 거에만 신경을 쓰니까, 그리고 던지는 것만 한다.
음,
그럼 그날은 스로잉 위주로 하면은 던지는 거 집중하고, 그 다음에 진짜 이런 적도 있어요.
음,
다리, 내야수가 다리를 움직이기 위해서 뭔가 잡는 거랑 던지는 것까지 신경 쓰면은 다리가 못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서 글러브를 냅두고 다리 사이로 공 빠뜨리는 것도 해봤어요.
음.
다리만 움직여서.
되게 재밌겠다.
<laughs> 그러니까 막 절로 치면은 뛰어가서 다리만 딱 그 사이로 공을 빠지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런 식으로 다리만 움직여서 진짜 그 한 가지만 집중해갖고 극대화할 수 있게.
음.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도구를 활용한 건 아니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머리를, 그러니까 생각을 좀 바꿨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네.
아이들한테? 그냥 형식적으로 폰고를 뭐 일 루에 열 개를 했다면 뭐 잡고 스텝 던지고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하게 되면은 솔직히 안 되거든요.
음.
<laughs> 제가 거기서 막 야, 너 이번에 스텝이 안 됐고 던지는 게 안 됐고 뭐 글러브는 모양은 어떻고 이 얘기 자체가 어차피 안 들어와요.
음.
그 상황, 그 상황에서.
음.
그러니까 오케이, 오늘은 뭐 던지는 거 위주야.
음.
그러면은 던지는 것 쪽에서만 이제 끝나고 나서 피드백 주고.
음.
왜냐면은 본인들도 생각을 하니까 힘들어서 이제 강한 어깨를 조금 요즘 강한 어깨가 조금 필요한 것 같아서 계속 좀 뭐랄까 도, 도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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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Weighted ball 같은 거나 그런 걸 좀 이용해서 강한 어깨를 좀 만들려고 처음에 최근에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미 짜여준 이 틀 안에서 코치님들이 어떻게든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니까 그러면은 아 그냥 아 그냥 나도 그냥 이렇게 하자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솔직히 그러면은 진짜 이 아이들도 똑같이 그냥 계속 시간이 흘러갈 거 아니에요.
음. 융통성이. 음. 음. 음.
계속 하루하루.
음.
그러니까 그게 조금 싫어가지고.
음.
또 과거에는 오버 투수들 기준으로 해서 올려서 뭐 보통 눈 앞으로 끌고 나와야 된다
음, 음, 음. 네.
라고 많이 배웠었죠.
음, 음.
에, 주동근을 활용한 상체만 한다면 아무래도 올리고 눈 앞으로 자꾸 끌고 오려고 하다 보면 상체의 주동근인 대흉근이가 많이 또 좁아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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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최대로 늘려놓은 상태에서 공을 강하게 던지기 위해서는 결국엔 돌아야 된다. 그럼 돌다 보면 관성 모멘트, 결국엔 이제 원심력이 몸 밖으로 벗어나지 몸 안으로 모아오진 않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과거와 현대 지도 방법에서 달라졌다면 좀 달라진 부분?
음, 음.
네, 상체만 그래도 사람마다 다 달라요.
음. 음. 음.
네, 뭐 일 차 코킹부터 시작해서 이 차 코킹 동작까지 뭐 이런 부분은 다 다르지만 결론은 백사십 이상 던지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아, 남들이 봤을 땐 제 폼 별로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선수는 그 동작을 굉장히 잘 활용을 하기 때문에 백사십 이상 공을 던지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을 내가 봤었을 때 폼이 예쁘지 않다라는 이유로 그 선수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 선수는 또 많은, 예, 굳이 건들진 않죠.
음. 음.
음.
저도 던지는 거 얘기하니까 저희도 던지는 거 얘기하고 싶은데 <laughs> 아니 아, 근데 진짜 예전에는 다 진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어렸을 때부터 이제 주입식 교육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약간 요거를 되게 중요시하거든요. 요 팔 동작을 되게 여기서 요렇게 나와야 된다는 동작을. 그러니까 야수들도 보면은 항상 좀 짧게 빼서 귀, 귀 옆에 붙여서 나와야 된다.
음,
물론 이론상은 맞는 얘기죠. 왜냐면 최대한 빠르게 뽑아서 빠르게 짧게 던져야 되니까 상황이. 근데 이제 그거를 너무 처음부터 시켜보면은 강한 송구를 좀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힘, 투수가 그, 그러면 이렇게 짧게 던지는 것보다 좀 크게 던지는 게 그래도 조금 힘 모으는데 좀 도움이 되니까 야수들도 처음에는 이제 동작에 힘쓰는 원리를 좀 알기 위해서 크게 크게 좀 하라고 지금 가르치고 있거든요.
예, 음,
원래 예전에는 저도 항상 짧게 빼서 눈 앞으로 손이 나와서, 근데 이게 이 뭐 말은 되지만 이게 자꾸 요거에만 팔꿈치가 이렇게 나온다고 신경만 쓰면은 자꾸 이게 떨어지거든요, 야수에서.
음,
안 그래도 짧게 돌리는데 더 빨리 돌리다 보니까 돌, 돌리는 거 빨리 돌리려다 보니까 음.
음,
이 시간을 안 줘요. 얘네가 여기서 이렇게 나올 시간을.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옆쪽으로 좀 나오는데 이거를 자꾸 강조시키니까 애들이 자꾸 막 이렇게 떨어지고 오히려 공 던지는 거에 대한 자신감도 떨어지고 자신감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러면은 그게 또 공 잡는 거에 또 영향도 미치고 그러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던지는 거 원래 예전엔 짧게 붙여서 앞에, 제 생각에 요즘에 제 생각에는 무조건 아니지만 뭐 일로 던질 수도 있지만 오히려 저는 벌려서 던지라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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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그치, 야수는 벌려 던질 일이 많죠.
왜냐면 이게 예. 어, 어, 야수는 저는 이제 오버스로가 기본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사이드 스로우가 기본, 사이드 스로우가 기본은 아닌데 이쪽을 좀 잘 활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왜냐면 움직이면서 빠르게 짧게 던지려면은 여기보다는 항상 보면 저희가 여기로 많이 던지거든요. 저도 선, 예.
사이드 스텝을 밟잖아.
그러니까 뭐 어떨 때는 밑으로도 던지니까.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가르치는 게 굳이 요것만 고집할 필요 없다.
음,
여기서도 던질 줄 알아야 되고 뭐 어디서든지 던질 줄 알아야 되니까 자꾸 요것만 고집하지 말라고, 오버스로우만.
음,
위로만 던지는 거를 고집하지 말고 옆으로 던지는 것도 해보고. 왜냐면 지금 오는 아이들이 되게 옆, 옆이랑 밑이 굉장히 약해요.
음,
보면은 좀 물어보면은 아 그거는 하지 말라, 아 말아, 하지 말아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대요. 이쪽으로 던지는 거는 뭐 좋지 않다.
음, 음, 음,
물론 어렸을 때 그렇게 교육을 받는 게 뭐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그래도 이제 아이들한테 얘기해 주는 게 이쪽도 많이 활용해 보자 해가지고 저희는 이거를 좀 많이 쓰거든요.
음, 음.
다른 투수랑 다른 게 이제 내야수는 숏 게임, 이제 짧은 거리를 얼마나 빠른 시간 내에 일 루까지 던지냐니까 만약에 외야수라면은 조금 사이드 스로우는 좀 아닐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멀리, 거리를 멀리 던져야 되니까. 근데 하지만 내야수는 말 그대로 숏 게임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자꾸 밑에 쪽을 잘 활용을 해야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아이들한테 밑에 쪽 던지는 것도 코치면 괜찮다.
음, 음,
뭐 폭투? 괜찮아. 더 해. 그 대신 폭투 때문에 다시 올리지 말라고.
음, 음,
그런 거 있을 때는 조금 자꾸 얘기를 해주죠.
음, 음,
어, 저는 근데 백핸드로 잡는 것도 좋은데 습관은 그렇게 들이지 말라고 하는 게 보니까 저도 맨 처음에 무조건 백핸드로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처음에는.
음,
근데 이게 사람이 습관이 들면은 그렇게 맞춰서 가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전력 질주가 아니고 천천히 천천히 가서 이렇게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수비 범위가 좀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음.
보니까.
그럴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저 처음에 아, 저게 무조건 백핸드로? 하지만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게 백핸드로 잡는 거 좋다. 하지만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공 밑에 전력 질주니까 될 수 있으면은 연습할 때는 정면으로 빨리빨리 쫓아가는 연습을 하자. 왜냐면 내야수가 수비 범위가 줄어들면 그거야말로 진짜 치명적이거든요.
음,
오히려 그래서 잡는 거는 훈련은 백핸드 시키지만 아예 처음부터 맞춰서 백핸드 이렇게는 저는 좀 반대예요.
음,
모르겠어요. 이것도 코치님들만 아마 생각이 다를 거예요, 아마.
음. 그럼 다 다르죠. 이게 같은 게 이상한 거 아니야?
그쵸. 같은 생각. 하면은.